자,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자, 투빅의 지금 상대는 스윙입니다. 스윙이 좀 많이 힘든 부분이거든요. 자, 과연 다큐브가 어떤 전술로 나올까요?
자, alley-oop이 나오는 게 이게 투빅이면서 또 되게 좀 이렇게 쌈티 선수의 재량, 쌈티 선수가 원래 워낙에 이제 좀 뭐랄까 여러 가지 전술을 잘 만들기로 유명한데, 자, 이번엔 또 약간의 또 어떤 전술을 가져왔을까요? 지금 방금 전에도 조금 이제 스크린을 포가 쪽으로 서주면서 alley-oop을 서주, 써주는 모습이, 모습이 보였고요. 그래서 블로킹을 시도를 하면서 저항을 줬지만 튕기는 공 리바운드 했고요. 자, 삼 대 이로 다큐브, 자, 앞서 나갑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사 대 삼. 어떻게 보면은 쌈티 선수의 가장 큰 장, 장점은 경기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그 경기에 대해서 이길 수 있기 위해, 이기기 위해서 또 어떤 전술을 펼치느냐가 되게 쌈티 선수를 정말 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어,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쌈티 선수가 경기를 되게 잘 이해하고 또 경기를 되게 잘 풀어나가기로 유명한 선수이기 때문에 또 거기에 되게 강점을 잘 보여주고, 반면에 우리 이제 다큐브 같은 경우는 워낙에 명문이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의 그 여러 가지의 이제 포지션 상황, 그리고 여러, 여러 가지 경기를 통해서 되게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다큐브 크루고요. 자, 여기서 장점, 아, 파워포워드 신기도 선수가 득점을 성공하면서 점수 팔 대 오로 어텐션이 조금 앞서 나가는, 나가고 있고요. 자, 지금, 자, 베이스볼 패스 레리버드 선수 받았고, 자, 여기서 지금 좀 alley-oop, 아, 여기서 floater가 나오는데, 자, 안정적인 득점 십 대 팔. 바짝 따라잡습니다, 지금. 자, 스크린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십사에 지금 기회를 내주지 않기 위해서 지금, 어, 준영 오빠 선수가 바짝 붙어서 지금 파워포워드를 마크하고 있는데, 확실히 빅조의 덩크를 이기기에는 파-, 포인트 가드가 좀 몸싸움이 약하지, 약한 점이 있긴 있습니다. 네, 지금 슈팅 들어갑니까? 아, 여기서 지금 다큐브가, 예, 삼 점을 성공시키면서 패시브로 동점을 다시 만들어냈고요.
자, 일단은 지금 쌈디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되게 전형적인 좀 안정적인 득점을 이, 이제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시간이 지난 후에 또 이렇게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좀 기대가 되고요. 자, 지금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레디버드 선수, 자, floater 들어갑니까? 자, 튕겼는데 여기서, 아, 턴오버가 났어요. 쌈디 선수 역시. 자, 빠른, 이제, 빠른 다이브 캐, 캐, 다이빙 캐치, 예, 다케로 예, 이제 공을 잡아내서 턴오버를 만들어서 십사 대 십으로 다시 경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어텐션에서 들고 나온 전술 자체가 이제 포인트 가드의 기량이 정말 중요한 전술입니다. 일단 물론 이제 스크린과 또 파워포워드의 자리 선정도 위치가 정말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할 수도 있겠지만 포인트 가드가 어느 타이밍에 alley-oop을 던져주냐가 어떻게 보면 관건인데, 예, 지금 쌈디 선수가 되게 제때제때 슈팅을 쏴주면서 또 여러 가지 저, 어, 공격 패턴을 이용해서 다큐브를 흔들어 놓고 있고요. 반면 다큐브 같은 경우는 초반에 조금 지금 흔들리고는 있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또 기량과 그리고 또 여러 가지의 좀 공격 패턴으로 또 이렇게 어느 정도 따라잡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레이업으로 성공시키면서 십이 대 십육, 점수, 점수는 십이 대 십육, 그리고 전반전 오 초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금. 자, 십구 선수 프리스타일 덩크 성공, 그 다음 십팔 대 십이로 다시 점수를 육 점 차로 벌려나갑니다. 자, 레드 선수 정례였죠. 방금 같은 경우는 정례였는데, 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좀 어떻게 좀 수비를 해주는 게 좋거든요. 어떻게 보면 어텐션 입장에서도. 예. 자, 다음 경기 후반전 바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자, 후반전 성공은 다큐브가 가져갑니다. 일단은 성공이 성공인 만큼 다큐브에서는 이제 더 이상 시간을 주면 안 되고 분위기를 끌어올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자, 이런 페이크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잉님이, 하잉 선수가 예, 빠르게 백업을 나가서 삼 점을 막아내는 모습이지만 다큐브가 역시 이 점 득점 성공시키면서 십팔 대 십육으로 바짝 추격하고 있는 다큐브. 자, 쌈디 선수도 일단 경기 흐름 자체를 워낙에 잘 읽는 선수이기 때문에 섣불리 이렇게 판단을 이렇게 하지 않고 되게 이렇게 점수를 계속해서 유지시키는 그런 전술을 구사를 할 거예요. 쌈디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지금, 투빅 수비를, 지금 득파 신기루님 수비를 지금 레리버드님이 하고 있네요. 지금 포가가 하질 않고.
예, 이게 투빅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한 전술인 게, 일단은 신기루 선수가 앞쪽에서 되게 스크린을 서주고 쌈디 선수가 거기에서 alley-oop을 통해서 득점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투빅이라고 보기보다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뭐라고 말하기가 좀, 예, 약간 좀 이제 어떻게 어텐션에서 좀 새로운 전술을 좀 내보낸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음, 좀 변형, 변형을 해가지고, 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텐션이 좀, 좀 얍삽하거든.
어텐션이 좀 얍삽해가지고 그런 거 잘하거든.
예.
남들 약 올리는.
예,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어텐션 크루에 대해서 어떤 분에게 여러, 이제 여쭤본 적이 있는데, 그분이 하셨던 말씀이 이제 어텐션 크루는 재미를 위한 경기가 아니고 이기기 위한 경기를 한다.
자, 어텐션이 이기는 경기는 굉장히 잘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텐션 크루 같은 경우는 재미랑 그런 화려한 것보다는 무조건 이제 스코어에 치중하는 경기를 많이 합니다.
자, 어텐션이 이기는 경기를 많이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자, 여기서 스크린을 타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어텐션 같은 경우는 우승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시간을 이용하고 있는 모습이죠. 안정적으로 시간을 충분히 이용하면서 예, 득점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면에 지금 이제 다큐브크루는 마음이 지금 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점 차이기 때문에 지금 아직 두 점 차밖에 나지 않고 지금 방금 이제 이 점 넣으면서 사 점 차로 따라잡았지만 또 어떻게 될지 경기 판도를 지켜봐야 됩니다.
자, 어텐션이 사 점 차 앞서가는데, 자, 이번에 수비가 좀 중요하네요, 다큐브. 자, 그렇죠. 시간 끌죠. 시간 끌죠. 뭐, 당연한 겁니다. 뭐라고 할 수도 없어요.
예, 이기기 위해 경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리바운드 잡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부터입니다. 자, 우리 레리버드 나와야 되죠. 자, 레리버드가 좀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득점을 해줘야 돼요. 자, 슈가가 좀 해줘야 됩니다.
예, 하지만 파워포워드 같은 경우에 워낙에 지금 저항력이나 그런
들어가죠. 그렇죠.
이제 레리버드 선수가 초반에 좀 고전하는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 그래도 천천히 풀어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원래, 그렇죠. 원래 스윙 자체에, 자, 투빅은 좀, 좀 최악이죠. 예, 힘든데, 워낙 레리버드 선수가 플리옵의 최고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자, 막으면 막았죠! 자, 루즈 볼! 아, 어텐션 쌈디! 자, 서서 잡았어요. 어, 블락! 쌈디 또 잡았어요. 루즈 볼! 자, 자, 시간 십이 초.
아, 여기 붙었어요. 자, 이거, 이거 경기 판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지금 슈팅 가드기 때문에 일단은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자, floater! 자, 들어갑니다. 역시, 우리 레리버드의 floater는 살아있죠.
그렇죠. 예, 역시 다큐브 노련합니다.
자, 자, 하지만 사 초 남았어요.
일단 다큐 선수의 개인기량으로 어떻게 무반을 시켜보려고 했으나,
어, 자, 어텐션 공격 시간이거든요. 공격 시간 남았거든요. 자, 블라우 청점 포식자.
아,
잡아먹습니다. 연장 갑니다.
확실히 이전에 다큐브가 이제 갑자기 뜨기 시작했을 때, 그 옛날에 그, 그 옛날에 적에 그 다큐브가 처음으로 플리옵을 대회에 내놨을 때, 그 주전 팀답게 정점 포식자 선수와 레디버드 선수가 환상의 콤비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레리버드가 floater를 연속으로 계속 성공시켰다고 봤을 때는 지금 분위기가 완전 레리버드 바짝 올라왔어요. 자, 그렇죠. 들어갑니다. 그렇죠. 레리버드 바짝 올랐어요.
자, 이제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전반에는 약간 좀, 좀 이제 소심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후반
지금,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예선전 때 다큐브가 자, 가자미랑 시합을 하면서 일 경기를 내주고 이 경기, 삼 경기를 두 경기 다 연장에 들어가면서 이겼거든요. 자, 그래서 다큐브가 어, 가자미를 잡았어요. 자, 지금 그런 상황이 또 나오거든요. 자, 다큐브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굉장히, 어, 집중력이 좋네요.
예, 최근에 이제 다큐브에 대한 호평들이 좀 이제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예, 그런 점을 다큐브 크루에서 이번 대회를 통해서 좀 무마를 시켜주기도 바라는 바가 있고요.
자, 지금 block은, 지금 block은 어마어마한 block이 나왔습니다. 자, 십이 초 남고 마지막 공격이 될 수 있어요, 어텐션. 자, 과연 정점 포식자냐, 신기루냐? 자, 스카이훅슛!
자, 이거 들어가면은, 아, 이게.
자, 리바운드 정점 포식자! 돌아요. 자, 이 차 연장 갑니다.
자, 방금 전에 득점이 아예 나지 않았죠? 예. 아닌가, 이 점씩 넣었는지 지금 제가 제대로 경기 진행을 보지를 못했는데. 하지만 이십육 대 이십육의 동점 상황에서 이 차 연장전까지 간다는 거는.
자, 지금 어, 아우, 좋아요, 어텐션. 자, 지금 어텐션에 우리 찰스 바클리. 자, 지금 엉덩이가 바짝바짝 탈 겁니다. 예, 그렇죠. 지금 몇 번 일어났다 앉았다 했을 거예요. 자, 좋아요. 지금 래리버드는 또 안정적으로, 자, 풀립으로 가야죠. 자, 그렇죠. 자, 풀립으로 가야 됩니다. 자, 시간상으로 다큐브가 유리해요. 자, 시간상으로 다큐브가, 아, 튀기나요?
아, 플로터가.
아, 운이 없어요.
이게 진짜 크거든요. 이게.
자, 여기서 어텐션이 또 성공을 한다고 하면은, 자, 이렇게 또 어텐션에게 운빨이 또 다 통하나요?
아, 이게.
아, 진짜 싫습니다. 타도 어텐션.
예, 이게 안 들어갈 경기가 아니었는데.
타도 어텐션, 진짜.
빼기를 박아버리네요.
어텐션을 몰아내자.
자, 이십사 초 남겨놓고 어텐션에서 점수를 앞서 나갑니다.
아, 힘든 상황입니다.
빼기를 받아버렸어요. 예.
자, 어텐션에게 또 이렇게 길이 열리나요? 자, 우리 다큐브, 자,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모습 굉장히 지금 기대했고, 아, 마지막에 스틸이 나오지만 점수가 사 점 차입니다. 자, 아쉽네요.
예, 이게 정말 진짜 다큐브 입장에서는 진짜 피눈물 흘리는 경기거든요, 이게.
아, 너무 아쉽네요.
예, 끝까지 정말 잘했지만 이 차 연장전까지 와서 악착을 보다가 마지막에 운 안 좋아서 그 한 번의 작은 그, 그 변수로 인해서 경기가 판도가
그 엘리가, 예, alley-oop이 또 발리네요. 아, 좀 아쉽네요. 좀 다큐, 아, 조금 어텐션의 눈물을 보고 싶은데, 하, 역시 왕, 어, 그 왕자 자리를 쉽게 내주지 않아요.
예, 어텐션 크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권투로 치면 마이크 타이슨이에요. 진짜 정말 전성기가 끝이 없습니다, 진짜.
자,